한잘알. 이 EBS를 통해서 혜성처럼 나타난 펭수 알지?
네.
응? 그런데 펭수에게 한자 이름을 지어주기로 했어요.
오, 좋아요.
어때요? 그래서 내가 볼 때 펭수가 이왕 이 아주 훌륭한 캐릭터로 나온 이상 아주 오래오래, 응? 오래오래 살아라고 해서 이 팽자는 뭐냐면 이걸 하기로 했어요. 원래 이 펭귄이기 때문에 이 팽이지만 이 글자는 한자에 없기 때문에 가장 발음이 가까운 이 팽자로 하기로 했어요. 알겠죠?
네.
그래서 이 팽은 뭐냐면 여러분 요 자주 이게 북의 북, 이게 북의 받침이고 이게 북이고 위에는 장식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거는 북을 두드리다 때리다 둥둥둥 펑펑펑 팽팽팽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응? 이게 바로 북소리 팽자인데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그렇죠? 사람의 성으로도 썼어요. 그래서 팽조라는 사람이 있어요. 팽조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중국에서 제일 오래 살았어요. 800세를 살았어요. 800세. 알겠죠?
네.
팽조. 응? 그리고 요거는 뭐냐, 처음 보는 글자지만 여기 뭐냐면 이게 목숨 숫자예요, 이게.
네.
그래서 원래 펭수할 때 좀 펭수에다 숫자를 이걸 쓴다 그러는데 빼어날 숫자를 쓰는데 이거보다는 내가 볼 때 이게 더 낫잖아요. 목숨 숫자, 오래 살 숫자예요. 이건 뭐냐면 늘 이 할아버지 머리고 할아버지 구부진 머리인데 늙은 노, 이 늙은 노자와 똑같은 글자예요, 이것이. 혹은 이 고자와 똑같은 글자예요, 이것이. 이건 뭐냐면 구불구불한 논두렁인데 이 늙은 노인이 하도 오래 늙어가지고 이마에 주름이 쭈글쭈글 하셔가지고 옛날에 토지 정리하기 전에 그 논처럼 구불구불구불한 여기 주름살이 있는 모양이 아주 늙은 모양. 그래서 이 글자가 뒤에 변해가지고 이렇게 변했어요. 숫자. 복잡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지 안 하려고 중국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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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아주 간단하게 요렇게 줄여버렸어요. 응? 간단하게 줄여버렸어요. 이렇게 하나 획, 두 획, 세 획, 넷, 다섯, 여섯, 일곱 획으로 딱 줄여버린 거예요. 이렇게 쓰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4획. 복잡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 펭수에게 펭수라는 이름을 지어줘서 오래오래, 응? 많은 사람들의, 우리 모든 국민들의 사랑을 오래오래 받으라고, 응? 장수하라고, 팽조처럼 장수하라고 펭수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어떻습니까? 펭수 만세!